환영합니다. 스마트한자 그림고사성어 천우신조와 토사구팽편입니다. 우선 맛보기 연상 퀴즈부터 풀어보세요. 그림 연상 퀴즈 첫 번째 시작할까요? 새의 둥지입니다. 동굴이고요. 뭘까요? 소굴입니다. 새집소 굴굴이죠. 소굴은 새의 둥지와 굴이며 도둑이나 악당들의 본거지라는 뜻으로 쓰입니다. 두 번째 그림 연상 퀴즈 보실게요. 짝입니다. 뭘까요? 반려이네요. 짝반, 짝려입니다. 반려견, 반려묘로 활용이 되죠. 짝이 되는 동무이며 반려는 좋아하고 즐기다의 애환과는 구별이 됩니다. 정식 그림고사성어 첫 번째 시작합니다. 연상해 보시죠. 천우신조입니다. 하늘천 도울우, 귀신신 도울조입니다. 하늘이 돕고 신이 도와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다고 여긴 일이 이루어지거나 힘든 상황에서 극적으로 벗어나는 경우를 이릅니다. 천우신조는 하늘이 돕고 신이 도움, 구사일생과 기사회생이 비슷한 뜻이 되겠죠. 천우신조로 목숨을 건지다 라는 식으로 쓰이죠. 두 번째 그림고사성어 보세요. 생각되시나요? 뭘까요? 토사구팽입니다. 토끼토 죽을사, 개구 삶을팽이죠. 월나라의 범려와 문종은 오나라를 멸망시키는데 큰 역할을 했지만 전쟁이 끝난 후 왕으로부터 억울한 죽음을 당하며 토끼를 잡고 나면 사냥개를 삶아 먹는다 라며 한탄했다고 합니다.
토사구팽은 사냥하러 가서 토끼를 잡고 나면 개는 쓸모가 없게 되어 삶아 먹는다는 뜻이며 감탕고토가 비슷한 뜻이 되겠습니다. 큰 공을 세웠으나 결국 토사구팽 당했다라고 쓰이죠. 스마트한자 천우신조 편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